김신님, 저는 자존심 센 사람을 오래 만났는데 도저히 그 사람 속마음을 모르겠어요. 헤어지고 미련 있는 말들과 여지를 주다가도 갑자기 또 비난하면서 제 탓을 합니다. 막상 기회 달라고 붙잡으면 단호해지고 마음 독하게 먹고 끊어내면 또 제멋대로 연락이 와요. 몇 번이나 이 과정을 반복했는지 셀 수도 없어요. 챙겨야 할 게 워낙 많고 주변 평판도 좋은 사람인데 이런 사람도 제 생각을 할까요? 만나기 전 초반에는 지금 보여준 모습들과 달랐을 거예요. 뭔가 젠틀하고 다정다감한 이미지라서 안정감 있는 모습의 매력을 느끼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죠. 다만 이런 사람이 실제로는 지배적인 성향을 갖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평소 옷 스타일 지적, 주변 이성과의 관계, 연락, 행동 부분에서 싫은 내색을 하면서 크게 간섭을 한다는 거야. 과거 트라우마가 있을 수는 있지만 애초에 여자를 잘 못 믿죠. 그리고 여자를 통제하게 되는 순간 심리적인 만족감을 느끼기도 해요. 인간관계는 잘할 수밖에 없고요. 워낙 겁이 많아서 강자한테는 약하고 자기 여자한테는 한없이 강해져서 누나를 자신만의 바운더리 안에 가둬두는 방식을 고집하게 되죠. 이 말은 즉 자연스레 이별의 주도권 또한 남자가 움켜쥐게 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몇 번 이별을 했고 상대가 붙잡는 과정을 통해 여자의 행동 패턴과 반응을 미리 예측할 수 있어서 전혀 아쉬운 게 없다는 듯이 말하게 된다는 거야. 그 사람이 자신감이 넘치는 것도 언제든 이 관계를 선택할 수 있는 결정권이 있다는 걸 알고 행동하는 거예요. 말은 번지르르 하지만 그냥 잘못된 방식을 추구하는 어린아이에 속합니다. 제 예상에는 누나가 연락을 안 하면 이제부터 괜스레 장난을 치기도 할 거고 반응을 떠보기도 할 거예요. 다만 자존심이 상하지 않는 선에서요. 이런 행동을 일삼는 남자 대부분이 여자가 다시 잡아주길 바라는 마음에 돌려서 표현을 하는 거지만 여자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면 바로 입장이 뒤바뀌어서 거만한 태도를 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평소에도 의견 충돌이 있을 때 우린 안 맞는다, 너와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면 끝내는 게 맞는 것 같다, 어느 정도 끝내고 싶은 마음도 있었겠지만 티만 안 낼 뿐이지 반복하는 과정 자체도 마음 깊이 정이 들어버린 거예요. 물론 방어적인 태세를 취하다가 나중에 잡히겠죠. 다만 워낙 자기 합리화를 심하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너를 만나야 하는지 모르겠고 많이 참았다는 입장일 거예요. 그냥 그러다가 이별의 책임을 상대의 탓을 하고 회피하다가 결국 떠나게 됐을 경우 초기에는 상대방의 결점을 더더욱 부각시키다 보니까 처음에는 잘 헤어졌다, 고생 많았다 스스로 위로하죠. 다만 이런 사람들이 혼자 있을 때 비로소 무력감을 느낍니다. 뭔가 여자가 옆에 있을 땐 그냥 걸림돌이라고 생각해서 이 여자만 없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막상 헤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의 무능함을 알게 되고 상대방과의 좋은 추억이 떠오르면서 그리워져요. 이미 속마음은 그때 내가 조금만 더 다르게 행동할 걸 후회가 남기도 하죠. 다만 감정을 인정하진 않아요. 이때는 자존심이 상해서. 그러다가 상실감과 공허함이 커져서 감정의 기복이 생기고 갈피를 못 잡게 되는데 막 잘 사는 것처럼 안 하던 짓을 하기도 하고 SNS를 몰래 훔쳐보기도 해요. 이 시기에 여자가 새로운 관계를 시작한다는 소식을 접하면 마음이 엄청 복잡해져요.
실제로 나보다 좋은 사람 만나라 이런 말하는 사람이 많은데 못 몰라서 상처 주기 싫고 감당하기도 싫어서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에 말하지만 막상 만나잖아요. 축복해주는 사람 거의 1%도 안 됩니다. 이때 점점 후회가 깊어지고 자존심을 조금씩 내려놓다가 자신의 잘못을 돌아봐요. 한 번만 기회가 있다면 잘할 수 있어. 이런 확신이 생기죠. 그래서 남자는 이별 직후 즉시 후폭풍을 느끼기보다는 아주 서서히 누나가 곁에 없어야 부족함을 느끼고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하다가 욕망이 생기는 거야. 혼자 많은 걸 겪고 느껴야 감정을 인정하게 되는 환경이 만들어지면서 강한 후폭풍이 오게 되는 원리입니다. 또한 외로움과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말씀드린 과정을 걸친 후에야 남자들은 진지한 연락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당장의 이별을 받아들이는 건 여러분도 원치 않기에 슬프겠지만 자꾸 돌아보고 기다리면서 미련 갖지 말고 놓아야 됩니다. 원래 후회라는 건 있을 때 잘하지 못한 남자가 짊어질 몫이고 앞으로 겪게 될 이별의 시련은 여러분이 받은 고통보다 반드시 더 크게 오니까 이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